대통령 탄핵소추안 통과까지의 과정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는데 자신의 고뇌와 결정에 대해 국민들에게 이해를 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금 모든 총력을 모아야 하는 상황이고 한동훈 대표도 함께 힘을 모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당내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자숙의 시간을 더 가져야 한다. 지금 나서면 당의 혼란을 불러올 뿐이라는 비난이 잇따랐고 조기 대선에 정신이 팔렸다는 수석 대변인 발언도 나왔습니다. 당 지도부는 직접적인 언급은 자제하면서도 비상계엄 당시 한 전 대표의 행보를 지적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뭐 저랑 똑같은 그 이 정보만 가지고 있었을 텐데 바로 위헌이고 위법이다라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성급하지 않았나.
친한계 의원들은 반발했습니다. 이미 정치 행보를 시작한 오세훈 서울시장, 홍준표 대구시장과 다른 기준을 들이대지 말라는 겁니다. 특히 수석 대변인을 겨냥해선 핵심 당직자는 모든 당